동원이 하나 남았나 벽 강아.
어. 그래서 내 밑단 이건 하지.
여기 하나. 맞아, 그 파악되면은 네가 딴 데 가야 돼.
Op four has located a bomb.
아, 한 달 정도만 하면 안 되려나?
한 달? 한 달이면 될라나? 뭐야, 내 쪽에 내 쪽에 창문. 여기.
아, 오케이.
트위치 있다, 트위치. 방패 캐릭터 있는 거. 뭐야, 블리치 있는 것 같다.
야, 우리 cam 졸라 많은데?
어, 뭐야. 이거 뭔가.
내가 보고 있다.
저쪽에
어, 우리 막, 막고 있다. 나 입고 있는데.
들어왔나 보다.
아니야, 아니, 안 들어왔다, 안 들어왔다. 들어오면 말해줄게.
들어오면 바로 말해.
응. <laughs> 아, 아프죠?
들어오면 말해.
아프죠? 꿀잼이죠?
야, 밑에 뭐 뜨는데, 이거 뭐지?
씨발.
들어왔다.
응. 컷 됐다, 컷 됐다, 컷, 컷, 컷. 트위치 컷. 아, <laughs> 트위치 나갔다. 개빡쳐서 나갔다.
The defuser is now secured.
야, 치마.
이거 이제 뺐나?
오케이, 엘라 컷. 아, 얘거네.
나이스.
어, 내가 죽인 애들만 왜 이렇게 나가냐?
잠깐만, 잠깐만.
카메라. 어. 카메라, 카메라. 어, 계단 카메라, 계단 카메라.
아!
어, 힘들어. 나이스. 어, 끝에, 끝에, 끝에.
Friendly, last operator standing.
와, shit.
씨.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그쪽 방금 가까운 쪽에 있던 분 내 위에 에어젯 있거든. 딴 데 봐도 된다. 나오면 무조건 터지.
카메라 어딨어? 아, 이거구나.
밖에 에코 들어. 아, 이 계단 계단 들었다.
어, 방금 오른쪽 지나간 거 아니었나? 너무 살짝.
아, 저 위에 있었구나. 아.
위에서 또 내...
어, 부서졌다.
뭐해?
여기 여기 왔었다 여기.
어, 오른쪽 뚫렸다, 여기.
링이 있네. 그쪽 위험하나.
와야 된다.
어, 앞에 하나도 안 보인다.
와야 돼, 와야 돼.
Four located a bomb.
왔다 왔다 왔다.
Protect it.
몽타 끼고 왔다. 뒤에 온 거 올게.
두 명 들어왔다.
아 이거 돌아가야겠네. 돌아.
Bomb defuser in place.
저다 깔았다.
Located the defuser. Destroy it. One op four remaining.
어 몽타 잡았고 하나 남았다. 핑.
돌아가라. 니, 아.
복도 복도 여기. Ping ping ping.
One friendly operator remaining.
아, 정면에 하나.
빼고 있다. 해체해봐 해체.
어, 내거 독 깔았다.
아 어, nice!
아, 너무
그래도 돌아가가지고 이 kill 땄다.
nice.
와, 다행이다.
Friendly destroy the defuser.
씨.
Mission successful.
뭐야? 왜 이래?
Location and defuse it.
어, 쏘겠다. 쏘겠는 소리 들렸다.
음 나왔네 저기.
조심해라.
나가, 나와 있네, 밖에 있네.
저 spawn kill 저 튀어나온 거. 들어가겠다.
아, 진짜.
Recover the defuser. The defuser has been secured.
이 멍청이.
One op four remaining.
오우. 오, 내 쪽에. 아. 지금 서버룸 서버룸.
Defuser is online and active.
서버로. 어차피 우리 이제 밖에 나가가지고 대기 타면 된다. 좀 발각이고 나발이고.
서버룸. 동훈이 이쪽.
아,
중간에 폭포. 아, 다시 넓은 쪽 쪽으로 간다. 뺀다. 안에 들어갔다, 안에.
상관없다. 상관없다. 어차피 해체하려면 저기 달라붙어야 돼.
Nice.
Op four neutralized.
내가 문 뚫어놓.
뭐야, 어디야?
야, 반대편. 아니, 아니. 디귿자 돼 있는데. 아, 미음자 돼 있는데. 어, 여기 저 하나 있다.
아! 아.
아, 빨리 말해줄걸.
자, 저는 갔습니다.
하나 들어갔다.
Op four
오케이.
오, nice.
eliminated. Mission successful.
이거지, 이거지.
어,
호호호.
아씨. 대처 들어왔다. 대처 반피. 사무실 써마 대처.
One friendly operator remaining.
어씨.
이씨.
어, 라인 살아있네.
Op four is defusing a bomb. You need to defuse their defuser.
자판기 쪽에 저.
Op four, last operator standing.
여기, 여기 last.
Defuser located.
들어갔다.
Protect the bombs.
간다, 곧 간다.
Disable the defuser.
Nice.
와, 나 <laughs> 방금 큰일 날 뻔했다.
왜, 왜, 왜?
Disable the bomb defuser.
왜?
Alt S 눌러가지고 그거, 그거 떴다.
Mission successful.
저장.
아, 코스.
<laughs>
아니, 뭔, 우리, 어, 깨졌다. 하나.
Nice. 불피 방패 다 없다, 그러면. 예.
어, 불빛 들어왔었네?
Op four, last operator standing.
어, 방금 그거 깨고 들어왔어.
예.
밖에 애들 하나 더 죽었네.
복도, 복도. 바깥 복도. 야, 야, 그렇게 둘이 일자로 있지 마라. 위험하다.
그 영어로 뭐라 뭐라 하는데 저거 나 무슨 말인지 하나도.
에너지 삼이라고. 남은.
어.
아,
fifteen seconds.
내가 창문 볼게.
오른, 오른쪽, 오른쪽. 화장실 쪽, 화장실 봐봐.
Time expires in ten seconds.
화장실.
아!
Friendly, last operator standing.
화장실, 화장실.
봤는데.
Five seconds to go.
오케이.
오케이.
Op four eliminated.
오케이.
Mission successful.
점수 줘, 줘가지고.
<laughs> 극한의 이득.
오케이. 오케이. 좋은 거 배워간다.
어, 내 쪽에, 내 쪽에. 여기. 몽, 방패 소리 난다.
Be advised, Op four has located a bomb.
슬래지인가? 슬래지 컷한 것 같은데.
여기 퓨즈 잡았고. 아이! 야! 니 뭐한대니?
<laughs> 미안. 진짜 미안. 아니, 그게,
야, 내 다리 쏴봐. 다리 한 대 쏴봐. 내 체력 boosting 좀. 어, 살려, 살려.
Op four, last
히바나 컷.
아니, 아니,
operator standing.
어,
나는 저 밖에 나가서 터질 줄 알았는데.
어, 여기 last, 여기 last.
마지막이다, 마지막.
아, 정말 하나도 안에 대기 타고 있는 거야.
아, 내 건데.
Op four eliminated.
와, 진짜 깜짝 놀라라.
Mission successful.
아,
아이, 동훈이, 어, 이거 실망스럽다, 이거 진짜.
아, 진짜. 아, 아니, 잠깐. 아, 저도.
알고 있었다. 동훈이는 알고 있었다.
일부러 그런 거지. 불만 있으면 말로 해라, 어.
아, <laughs> 동훈이는 알고 있었다고.
아, 혹시 내한테 뭐 좀 섭섭했던 점 있었나?
아깝다.
왜 그러는데?
아, 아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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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다.
자칼이 있대.
위치 밝아? 뭐야?
드론 있는 것 같은데. 어?
그, 자칼,
얘, 예거 왔다. 복도, 예거.
예거?
아, 애쉬, 애쉬. <laughs> 예거란다. <laughs> 복도 예거. 아, 예, 애쉬.
음흠. 밑에 드론 돌아다니네.
어, 드론 돌아다니는데, 복도.
내 쪽 드론. 예시컷.
얘네들도 몸살이네.
아, 그, 아, 그리고 이거 이 대 이네?
음, 마지막.
몸살이만 하네. 몸살이만 하네.
이쪽 소리 또 남? 내 쪽 드론.
복도에서 자꾸 소리 살짝씩 나는데.
여기 교전 중.
나이스.
fifteen seconds left.
이제 애들 올걸?
시간 없다, 시간.
들어오겠네.
Time expires in ten seconds.
오른쪽.
One op four remaining.
오, 뭐야?
나이스.
어이?
Friendlies victorious.
그,
야, 내 거 봐봐.
Hostiles eliminated.
<laughs> 졸라 웃기다.
뭐야.
<laughs> 아, 그냥 쌌는데.
아,
아,
두 명 다 죽임.
둘이 그냥 다 맞은 거.
어.
<laughs> 지나가다가 그냥 맞았네.
와, 그냥 두 발씩 쏜 건데, 못 오게. 그걸 들어와 버리네.
타이밍 너무 좋았네.
<laughs>
거의 다 나갔네.
빠밤, 빰, 빠밤, 빰, 빰.